이어서 코로나십구 소식입니다. 국내에서 아스트라제네카사의 코로나십구 백신 사용이 허가됐습니다. 논란이 됐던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도 접종 대상에 포함됐고 첫 백신 접종은 오는 이십육 일부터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국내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는 다시 사백 명대로 올라섰습니다. 유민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식품의약안전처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최종 허가했습니다. 오늘 오전 열린 최종점검위원회 회의에서 기존에 제출한 임상자료 외에 미국 등에서 진행 중인 임상 삼 상 결과를 허가 후 제출하는 조건으로 성인 모든 연령군을 대상으로 허가 결정이 내려진 겁니다.
최종 점검위원회는 안전성과 관련하여 보고된 이상 사례는 대부분 백신 투여와 관련된 예측된 이상 사례로 전반적으로 양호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다만 논란이 됐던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 대한 사용은 주의사항에 신중하게 결정해야 한다고 기재하기로 했습니다. 해외 임상에서 백신을 접종한 고령자에게서 중대한 이상 사례가 발생하지 않은 데 따른 판단입니다. 백신은 오는 이십오 일부터 보건소로 배송이 이뤄지고 다음 날인 이십육 일부터 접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백신 보급 일정이 확정된 가운데 전국에서 산발적인 집단 감염이 이어지면서 국내 코로나십구 확산세는 좀처럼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 집계를 보면 코로나십구 하루 신규 확진자 수는 오늘 영 시 기준 사백사십사 명입니다. 해외 유입 서른 명을 뺀 국내 발생이 사백십사 명인데 서울 백육십칠 명 등 수도권이 삼백사십사 명으로 전체 팔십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방역당국은 설 연휴 대규모 인구 이동이 재확산 고리가 되지 않을까 우려하며 긴장하고 있습니다.
그리운 가족을 찾아뵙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시겠지만 내 가족과 이웃의 건강과 안전을 생각하시어 귀성이나 친지 방문, 여행을 최대한 자제해 주시기.
정세균 국무총리도 이번 설 연휴가 삼 차 대유행의 중대 갈림길이 될 것이라며 방역협조를 거듭 당부했습니다. 티비에스 유민호입니다.